그렇게 했으니까 나는 걔 당연히 그런 줄 알았지.
네.
걔 말도.
거짓말 치고.
아니 근데 지난주에 갔는데 저번 주에 이거는 저번 주에 거기 학생부실 쌤이랑 막 다른 선생님들이랑 했어.
아버는 많이 사용해요. 어제 아버는 저거야.
근데 그러는 거야. 왜 벌써 왔냐고.
골반으로
그래가지고 그 저희 방송 때문에 뭐 이렇게 말했단 말이야.
하나는
근데 강동구 쌤한테 전화를 아니 학생회 선생님한테 먼저 전화를 한 거야.
하나가 해서 내려갈 건데 약간 내려가는데 팔에 힘을 줘서 팔굽혀를 하는 느낌이 아니라 골반으로 상대방 머리 아래 깔려있다 생각하고 골반으로 눌러준다 생각하고 갈 때는
그래가지고 강동구 애들도 아니냐고 해가지고 근데 그냥 잘 모른다 해가지고 강동구 쌤한테 전화를 한 거야. 그런데 아니라고 해가지고 그냥 다시 반으로 올라가라 이렇게 했거든. 그래서 반에 올라가기 전에 화장실 한번 들렸거든.
그리고
근데 딱 거기 친 거야.
다시
쳐?
이렇게 어,
어, 네.
해서 내려가고
친 거야. 그래가지고 그냥 나는
가는데 팔에 힘이 가는 게 아니라 골반으로 사람을 누른다 생각하고
다 그냥 강당으로 강당에서 모이는 거거든. 강당으로 갔어. 근데 아
와, 잘 친다.
앞에 있는 다리 방향이
엄청
그러는 거야.
앞에 영향을 생각하고
엄청 잘 친다. 엄청
거기 갑자기
골반으로 눌러준다.
잘 쳐.
가가지고 3학년 선배가 너 이거
이게 아빠의 좋아하는
해서 쭉 앞으로 가는 거예요.
빨리 먹으러 너 이거 빨리 먹으러 왔어?
아, 근데 여기가 너무 오늘
그래가지고.